오케이, 사이즈 좋다. 오, 예. 안녕하세요, 신이난김선장입니다. 아, 오늘은 경창 삼 호를 타고 초보자도 누구나 잡을 수 있는 덜덜이 돌돔 낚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에 있는 경창 삼 호를 타고 오늘 또 거문도 덜덜이 돌돔 낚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문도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오늘 날이 생각보다 좋네요. 여기서 채비를 해서 오늘 또 덜덜이 돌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는 다 마쳤습니다. 오늘 제 채비는 낚싯대 육팔이 엠일대에 릴은 베이트릴 합사 일 호에 어, 저번에 처음 제가 또 보여드렸던 카드 채비 바늘이 여섯 개인데 어, 너무 길다 보니까 오늘은 두 개를 자르고 바늘 네 개로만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는 삼십 호를 달고 아, 돌돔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예요? 여기 안 터져인가? 뭐예요?
전화 잘 안 터져.
아, 뭐 물때, 물때 설명을 해도 안 나와.
어제 그 해주라 그래.
안 터져버려. 와, 이럴 수가. <laughs> 전화기 안 터져. 아, 미치겠다.
왔어, 왔어, 왔어.
자, 여기 이거 거치대 있지?
응.
전화 하나만 줘봐.
지친가 볼락인가?
어, 저, 저.
지치? 우후. <laughs> 첫 캐스팅에 돌돔 올라왔네요. <laughs> 올라왔어. <laughs> 아이고 참. 자, 오늘 첫 캐스팅에 돌돔 그래도 한 마리 또 얼굴을 보여주네요. 역시나 어, 초보자 누구나 잡을 수 있는 돌돔. 어, 이쁘네요. 자, 부지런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어, 데이터가 안 터지는 곳이라 오늘 물때 설명이 어렵겠습니다.
이쁘네요, 돌돔. 이 앞쪽으로는 지금 나로도 우리 홍간의 피시 배와 오늘 아마도 여기서 같이 덜덜이 덜덜이 돌돔 낚시 예, 할 것 같습니다. 우리 홍캡틴 안녕하세요. 지금이야 가져가 쭉쭉. 아이고야. 아싸. 야, 이거 아니요, 돌돔 돌돔. 아니 근데 묵직 묵직하게 하긴 하는데 돌돔입니까?
타고 다니는 뒤에 옆으로.
근데 와, 완전 간사하게 하네. 계속.
미국이 아닌 게 좋.
아, 간사하게. 근데 일단 묵직하네.
아니야,
묵직한데. 에헤, 세상에, 세상에 진짜요. 꼬리 하나에. 꼬리 하나에 이거 뭐해, 이거.
최고다, 최고.
아이고, 참. 민망하네. 민망해. 좀 나름 민망했어. 야, 잡아들이랑요. 응, 좋은 일에. 기다려. 못나니. 못나니.
아, 여보, 아마 역시. 빨리 걸렸어? 응, 응, 응.
네. 역시 돌돔 그냥 한 방에 그냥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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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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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참 물면 재밌는데 안 물면 재미가 없고. 왜요?
아니, 걸렸다.
후, 후. 자, 우리 홍가네 보고 있나? 이거이 돌돔이라는 거예요? 아, 그래요? 허이, 나는 오늘 목표가 사자인데.
창훈아, 웃어봐.
돌돔들도 움직이기 시작한다요. 와, 막 털어본다, 막 털어버려. 야, 막 털어버려. 오, 사이즈 좋다, 그거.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네, 사이즈 좋아. 오, 사이즈 좋다. 야, 좋으시겠다. 어우, 좋아. 야, 뒤쪽에서 사이즈 괜찮은 녀석이 그냥 올라왔네요. 나도 괜찮아, 나도 괜찮아. <laughs>
어, 선생님.
나도 괜찮아. 아, 그래도 지금 세 마리에서 가장 좋은 사이즈 같네요. 오늘 사자, 사자를 향하여 한번 달려봅시다.
오이, 왜 안 빤데? 저 먼저, 저 먼저 담겠습니다. 잡어가 치자, 뭐 치자, 계속 친다. 오케이. 자, 계속적으로 이제 올라온다.
좀 가르쳐주고 하라고.
이거 돌돔인가 봐. 예? 그니까, 아니, 뭐, 일단 바닥을 찍으셔야 되는데, 바, 바닥을 찍으셔야 되는데, 바닥을, 바닥을 안 찍어서.
낚아주지 말고.
근데 이건 사이즈가 되게 작은 것 같다. 에게게.
괜찮네, 사이즈.
에? 별로, 조금 약한 것 같은데, 여기, 아, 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일단, 킵을 해놓고 있다가 봐서, 기준치가 안 나오면,
한 번이 중요해.
아휴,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저거 건너서 가.
치기만 치네. 이제 그래도 그대로 계속 갖고 있다 보면, 한 번은 이렇게 툭툭툭툭 가다가 돌돔이 물면 훅 가져가요. 와, 사이즈 좋다요. 그래, 사이즈 큰 것들을 잡아야 되는데 나는 지금 이제 쬐까는 거 필요가 없는데. 예, 사이즈 괜찮네. 사이즈 좋다. 어, 뭔 일이 돼, 뭔 일이요. 아허, 그러게 말입니다. 예. 두 마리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에이, 왔다. 방금도 제 거 보셨나요? 이따 그냥 툭툭 하면서 탁 가져가요. 툭툭 하면서.
아니, 다 옆에 가르쳐주라는 게 지가 혼자 다 낚아보면.
그럼 일단 먼저 손맛이라도 좀 보시나.
아니, 그러지 마.
아니, 그, 그 바닥만 찍고 조금만 띄, 띄워놓고 있으면 가져갈 거예요. 예, 일단 바닥, 바닥을 찍고 조금만 띄워, 띄우시면 돼. 이따가, 오, 깜짝아. 활성도가 좋으면, 어, 요것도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아. 오, 사이즈 좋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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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좋아. 야, 지금 나 다섯 마리째인가? 이 중에 또 가장 사이즈가 좋은데.
뭐? 다시 또 내렸다가.
어,
있는데.
자, 사이즈도 좋고, 돌돔. 신이 난다, 신이 나. <laughs> 응, 치잖아요. 제거 봐보세요. 한 번씩 툭툭 쳐요, 지금. 저렇게 치는데 잡아일 확률이 많아요. 가져갈 때까지 그냥 기다리는, 기다리는 거죠.
고기를 물속에서 가르쳐준 새끼 하고 빼고, 가르쳐준 새끼 빼고.
눌러졌지? 그렇지.
삶았다고 뭘 가르쳐주냐고.
아이도 뭐, 거기는, 어, 이, 이 녀석은 지친가? 별로 돌돔 같이 갔는데? 나 오늘 지치 한, 한 마리, 아, 아까 잡았구나. 봐봐, 지치다니까. 아, 시치도, 예, 좀 커야 되는데.
달다 달아.
응? 짜다가 한번 어, 터졌네요. 오늘 물때는 두물입니다. 간조가 열한 시 오십일 분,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구 분입니다. 어, 오늘 나라도 항이, 아니, 염포항이죠. 염포항에서 다섯 시 삼십 분에 예, 출항을 해서 거문도 도착해서 현재 한, 아까 몇 마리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한 여섯 마리 잡았나? 음, 현재 아직까지 뜨문뜨문 돌돔들이 나와주고 있네요. 아무튼 피딩, 음, 타임이 언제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나오면 집중을 해서 부지런히 한번 해서 오늘 멋진 녀석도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더 내려가고.
해뜨 온다네.
아니, 오늘 나, 아니, 오늘 나이가 많으면 반말하고.
맞죠? 예? 아니, 앞에 보고 있어요. 나는 앞에. 이거 뭐, 뭐라고요? 뭐 돌돔요. 팍팍팍 하잖아. 보이시죠? 좋구나. 왔구나. 돌돔이 왔구나. 오, 상관 봐라요. 우후, 우후, 우, 우. 와, 이쁘다 방금. 보셨죠? 어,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오, 사이즈. 오, 오, 오. 하나, 둘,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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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오, 사이즈 좋아.
형이 빨리 담으래. 몰랬어.
어, 사이즈 좋다. 아, 사이즈 준수하네요. 어, 좋아. 사이즈 된다.
전화기 조심하라고.
예?
전화기.
뭐요?
전화기 조심하라고.
예, 아니, 여기다 해놨어요. 야, 이거 좀 사이즈 좀, 좀 된 것 같아요. 야, 오랜만에 그냥 통화 중에 그냥 순식간에 그냥 훅 가져가네.
뜰채도, 뜰채를 대야 돼?
아니, 떨어질까 싶어서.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이, 뜰 때까지는 굳이 필요 없고요. 아, 연락이 앞에서 보고 날, 아이, 안 해도 되는데.
아, 형이 돌아고 한 거야.
이거, 오, 이거 사이즈 괜찮다.
어이, 괜찮다, 이거.
응. 어, 이거 오늘 또 사자 잡나요? 나오나요, 사자? 제발. 제발 사이즈 좋아라.
쥐고기다.
진짜로요? 아니, 돌돔이에요. 이거 딱 올라온 게 아니지, 거의 확실한 돌돔인데. 천천히 해보자.
그럼 되겠는데.
천천히. 예, 사이즈 좀 된다니까, 진짜로. 사이즈 좀 돼.
오, 돌도 많네. 돌도 사이즈 돼.
사이즈 되죠?
이쪽으로 올려, 이쪽으로 돌려.
사이즈 되죠, 오케이.
돼.
사이즈 되죠?
돼.
오케이! 사이즈 좋다. 오, 예! <laughs> 예, 나도 오늘 사이즈 된 거 잡았다. 우호! 잡았구나! 잡았어. 야, 오늘 또 드디어 그래도, 야, 이 녀석, 이, 이런 녀석 한 마리 잡으려고 했는데 올라와줬어. 또 하필 또 통화 중에 올라오면 어떻게 그래요? 아, 정말. 야, 사이즈 좋네요. 사장님, 우리 그 줄자 한번 재보시죠, 그래도.
아, 물려. 자, 그래도 사이즈 좋은, 예, 사이즈 좋은 또 돌돔이 한 마리 올라와줬네요.
어,
다 채워 또 팍 튀어보면. 야, 한 사십 가까이 나오는데 지금. 야, 사십 좀 안 된다. 야, 사십, 사십 조금 안 된 것 같아. 삼십, 삼십구밖에 안 돼. 삼십, 삼십구요. 삼십구 점 오. 야, 예, 삼십구 점 오.
삼십구. 이제 온다. 너 못 가, 너 이렇게 잘한다.
아니, 아니, 아니.
너 못 가나?
아, 그래도 오늘 또 이렇게 잡다 보면 이런 또 나름대로의 멋진 녀석들이 나오네요. 자, 한번 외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 신이 난다, 신이 나. 어허! <laughs> 후! 야, 순식간에 그냥 통하고 있는데 훅 가져가네. 요건 쬐깐해. 요건 쬐깐하네. 요건 쬐깐해. <laughs> 예? 아니, 아, 크다, 크다, 크다. 아, 갑자기 크네, 갑자기 커. 갑자기 크다요. 갑자기 커졌어.
야, 댓글 올린다 그래.
갑자기, 갑자기 커져. 갑자기 커져버렸네. 와우.
이렇게 마음씨 좋은
진짜.
그건 아니지.
몰라,
아, 아, 제, 지, 지, 지질 아니에요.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사고네, 사고요. 아이고, 못 살아.
우리 댓글 이렇게 달자.
가면 아, 아쉬운 대로 여기, 저, 옆에 사장님, 우리 사, 사장님이랑 좋아하는 사람이.
예, 내가 잘해.
한 마리, 한 마리 잡아봐야지. 훅, 쭉쭉. 아, 나도 뭐 지금 전화하고 그래야 되나? 빨리 타고 해야지, 여기. 끌고 가지. 아, 와, 걸었는데 놓쳤다. 방에 타가고 걸렸는데. 아싸, 아싸. 야, 그래도 선생님 또 자리를 한번 옮겨줘갖고, 아, 나 드디어 오늘 하나 망에 담아드립니다. 와.
달돔이요?
예, 자리도. 아, 후.
야, 우리 지금 가서
기다려보세요. 저 한 마리 더 물 수도 있으니까. 와우! 와우! 아, 다행이다.
이십 분 뒤에 철수합니다.
아, 다행이야.
몇 분 후에?
이십 분.
또, 또 여기다 넣었다가 또 빠져볼래? <laughs>
먹자 그래.
아이고 참.
한 번 더 하면
자, 이번에 마지막 한 번 하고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여기 와서 그나마 사이즈 좀 된, 예, 돌돔을 잡아서 정말 기쁘네요. 됐어. 아, 어디로 선택을 하지, 자리를?
여보 별난 거 다 잡는다. 별난 거 다 잡아.
자, 마지막이다, 이제.
아, 근데, 사장님 얘기했잖아. 그 사모님도 잘 낚은다고.
예.
어?
처음부터 얘기했어.
어, 처음부터 얘기했어.
또 탄다, 또 타라.
나는 원래
마지막 딱딱하고 말한다. 에? 오늘은, 오늘은 그만, 오늘은 그만, 오늘은 그만. 오늘 또 들어가서 잡은 고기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음, 편차는 조금 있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저는 다 손맛은 보기를 봤네요. 이거 한 번만 봐볼게요. 오, 사이즈 괜찮네, 이것도. 네. 어, 그거 저, 저, 저기도 사이즈 괜찮구만. 예, 그 왼쪽, 왼쪽. 어, 오, 그것도 사이즈 좋고. 오, 야, 야, 사이즈 좋네, 저기는. 그러니까요. 지금 몇 수 하셨어요? 몇 수가? 여섯 마리, 일곱 마리. 돌돔, 돌돔, 돌돔 일곱 마리. 자, 양이 제법 많네, 여기는. 안에가. 자, 그리고 또 김선장이 잡은 제법 큰
어, 전화 빼, 고기를 빼고 해야 돼. 그물 다 터져버려요, 사장님.
돌돔이네요. 자, 오늘 홍간회와 나로도 테트라호 수고들 하셨습니다. 나로도 안전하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염포항 도착을 했네요. 아, 오늘 또 함께 해주신 우리 또, 예, 구독자분도 계시고 이렇게 즐거웠습니다. 오늘 잡은 고기 그래도 보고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오늘 사이즈 좋은 것들이 여러 마리 나왔네요.
아, 선생님, 고기 장갑 때 이렇게 문제가 있네.
자, 그래도 다 기본적으로, 예, 이렇게 고기들을 낚으셨네요.
응.
자, 여기는 조금 조과가 어, 부진하네요.
아, 형님 요거 안 잊어주고, 좋아하네.
여기 지금 한 이쪽이, 야, 오늘 장원이네요. 많이 잡았습니다.
뭐, 아, 장훈이 몰라. 전화해봐야죠.
또 평일에 이렇게 나가서 오늘 당찬 손맛도 보고 나름대로 아주 만족을 하고 왔습니다. 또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